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신대방 1, 2동 국민의힘 구의원 장순욱입니다. 저는 오늘 위원회의 심의 행태 및 각 부서별 사업계획서 작성에 대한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 의원은 의정활동을 하면서 각종 위원회의 심의 행태와 관련하여 구정 질의 등을 통해 수차례 지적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집행기관은 여전히 요지부동이더군요. 지난 10월 공개된 감사 담당관의 계획재정국 종합감사에서는 위원회 회의록 공개 업무 소홀을 이유로 무려 5개 부서가 감사 담당관으로부터 주의를 받았습니다. 서울시 동작구 각종 위원회 회의록 작성 및 공개조례 제5조에 따라 각 위원회는 회의록을 충실하게 작성해야 하며 제6조에 따라 구청장은 각 위원회 회의록을 회의 종료 후 30일 이내에 구 홈페이지를 통해 누구나 열람할 수 있도록 공개해야 합니다. 또한 서울특별시 동작구 각종 위원회 설치 운영 및 관한 조례 제13조 2항에 따르면 위원회는 의원이 출석하는 회의, 즉 대면 회의를 원칙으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서면으로 대체하고 있는 위원회가 너무나 많았고 대면 회의로 진행한 경우도 위원회 심의 자료 준비에 문제가 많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본 의원은 감사과 동작구 인권위의 의원으로 최근 위원회에 참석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심의를 해보니 여러 가지로 엉망이었습니다. 기본 배경이 되는 제3기 동작구 인권보장 및 증진 계획부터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동작구는 2023년 서울특별시 동작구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 제6조에 따라 제3기 인권기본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3기 인권기본계획 방향을 정립하고 기초자료로 활용하고자 동작구민의 인권 실태를 설문조사하였습니다. 그런데 해당 설문조사 응답 주민의 성별을 살펴보면 남성은 736명 중 215명으로 29.2%, 여성은 736명 520명으로 10.8%로 나타났습니다. 2023년 구정 현황에 따르면 남성 인구는 약 18만 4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48%, 여성 인구는 19만 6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50%를 차지하고 있는데 실제 인구 비에 비해 여성이 과다하게 표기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응답 주민의 연령 분포도 문제입니다. 자료를 살펴보면 30대, 40대가 30%로 실제 비율인 30대 15%, 40대 10%에 비해 매우 높게 표기되어 있었으며 60세 이상의 응답자 비율이 약 6%로 실제 25%에 비해 매우 낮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런 왜곡된 설문조사를 가지고 제3기 인권기본계획의 방향성을 수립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다음으로는 이번 주 감사과 인권위 회의에 인권위원회에서 회의에 출석 제출한 3분위 인권 세부사업 10개 추진과제와 59개 세부사업에 대한 추진 현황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죠. 목표를 어떻게 세웠는지 9월 말 기준 달성률이 319%, 798% 이렇게 달성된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에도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목표치를 매우 낮게 세웠다고 생각하는데 목표치를 이렇게 설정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더욱 이해가 어려운 것은 이렇게 목표를 아득하게 초과 달성한 사업들의 예상 집행 상황을 살펴보면 집행 잔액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런 경우는 예산을 삭감해야 되는 게 맞죠? 이에 본 의원은 이와 같이 나타난 문제점을 개선하고자 다음과 같이 몇 가지 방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각 부서별의 위원회 회의는 형식적인 서면 심의를 지양하고 대면 심의를 원칙대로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각 위원회는 회의록을 충실히 작성하고 구 홈페이지에 공개해야 하며, 둘째, 사업 방향의 정립하는 데 실태조사를 실시할 때 실제 인구 비율에 맞춰 조사를 진행해야 하고, 셋째, 위원회의 심의 자료는 각 부서별 차이는 있겠지만 목표치 설정 근거, 연도 내 집행 계획과 분기별 실적, 예산 편성 집행 내역, 성과와 예산 간 인과관계 설명을 한 후 향후 개선 등을 상세히 소명해야 합니다. 넷째, 각 부서별 성과 관리의 실효성을 높여야 합니다. 달성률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목표치 재기준화 작업을 진행하고 일정 기준 미만이면 원인 분석과 구조 개선안의 수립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집행 잔액 관리 기준을 강화해야 합니다. 목표를 크게 초과했음에도 잔액이 남는 경우는 목표 및 집행계획의 재점검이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끝으로 본 의원은 이번 감사과 인권위 회의를 참석하며 느낀 점을 끝으로 5분 발언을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과는 구청에서 가장 강력한 권한을 가진 부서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업무를 진행함에도 타 부서의 모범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인권위 회의를 참석해보니 위에서 지적한 바와 같이 회의 자료는 부실하였고 부실한 자료에 대한 담당 팀장의 답변 한결같이 시정하겠습니다 하여 회의에 참석한 의원들이 더 답답해했습니다. 의원님들이 답답해하는 그 이유는 제가 말을 안 해도 여기에 참석한 모든 잘 아시겠죠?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